우린 이미 풍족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물건을 더하지 않아도 방금까지도 너무너무 잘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 지금부터 뭔가를 더하지 말고 살아봅시다. 짐을 늘리는 것보다 공간을 늘리는 게 좋다는 감수성이 필요합니다. 집이 비싼 건 공간이 비싸서입니다. 그러니 비싼 이 공간을 누립시다. 삶의 질을 높여주는 필수템, 이런 광고를 보면 저는 생각합니다. 그거 없어도 지금까지 잘 살았다. 그걸 사면 공간을 차지할 것이니 내 삶의 질은 오히려 떨어진다. 그래서 저희는 백화점이나 마트, 이케아를 가도 살 게 없다고 느낍니다. 이번에도 이케아에 갔는데 교체할 도마 그리고 후라이팬 2개만 사서 왔습니다. 저희는 항상 뭘 뺄지를 생각합니다. 그렇게 더하지 않고 빼기만 하다 보니 미니멀이 됐습니다. 현재는 이 나무 의자를 정리 중에 있습니다. 매트리스 커버와 요가 중복되는 것 같아서 하나를 정리하려고 생각합니다. 유로 옷걸이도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더 더 줄이고 있습니다. 대체 가능한 걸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. 휘퍼는 포크로 대체합니다. 음악은 스피커 대신 그냥 핸드폰으로 듣습니다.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봅니다. 망치는 관리실에서 빌렸습니다. 자전거는 공유 자전거를 빌려 탑니다. 없어서 대체품을 궁리하는 것, 없어서 공동체에서 빌리는 것, 이것들이 내 삶을 더 유익하게 한다고 믿습니다. 그건 더 창의적이고 실용적이고 사회적이고 교육적이며 더 인간적입니다. 관리할 물건이 적으니 적정 교체 주기를 놓치는 경우가 적습니다. 적기에 칫솔을 교체하고 몇 벌 안 되는 아이의 옷은 실컷 입히고 한 해가 지나면 모두 새 옷으로 교체합니다. 최근엔 도마와 후라이팬을 바꿨습니다. 더하지 않기, 빼기, 꼭 필요한 물건만 교체하며 살기. 이상 미니멀 라이프의 실천법 3가지였습니다.
여기 지금 백화점에 왔고요. 오늘 왔는 목적은 아이가 오늘 체스 수업이 있어서 체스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.
온 김에 화장품 한 개 사셨네요.
네. 립스틱이 너무 오래돼서 한번 오늘 온 김에 시간이 나서 바꾸려고요.
아, 다 써서 그런 거예요?
아니요, 좀 남았는데 이게 한 4년 전에 사서 안에가 이제 굽기도 하고 이게 많이 까지기도 하고 비위생적인 것 같아가지고 요건 이제 오늘 버리고 새 걸로 샀는데 요거는 정말 예전에 썼던 건데 립글로우 뭔가 약간 입술 보호를 같이 해주는 립스틱 같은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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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렇게 해서
음, 음.
짜잔.
이것만 딱 받았네.
네.
샘플 안 받아요?
이것도 샘플요?
어,
없어요.
어, 필요 없고.
네. 이것도 놔두고 걸 그랬나? 이것만 받을 걸 그랬나? <laughs> 그래서 지금 게시할까요? 한 김에 이거 버리고
아, 좋네.
이렇게 해서 안녕.
안녕.
약간 플레이.
응. 신발을 왜 바꿔 신고 있나요?